벌써 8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. 오늘이 8월 31일. 정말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철마 멘탈 충전소 바로 앞에 있는 철마천에 나와 있습니다. 하천이 이렇게 영상으로 봐도 참 예쁘죠? 하천 폭이 워낙 넓어서 얼핏 보면 강처럼 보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 앞에 저 도로는 정관으로 이어지는 도로죠. 벌써 아침부터 바쁘게 차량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. 저 아래쪽에 있는 어떤 아저씨가 매일 와서 뭔가를 잡는 것 같은데 뭔지는 모르겠어요. 원래는 여기에 수자원 상수도 보호구역이라서 저런 행위를 못하게 되어 있는데 지역 주민인 것 같아요. 매일 와서 통발 비슷한 걸 확인하네요. 이쪽에 한번 볼까요? 큰 바위가 보 아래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, 이 보에서 물줄기가 이렇게 흘러내립니다. 철마 멘탈 충전소와 일광 멘탈 충전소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다면, 공통점은 물이 풍부하다는 것, 물이 바로 옆에 있다는 것. 차이점은 철마 멘탈 충전소는 이 하천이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. 대략 눈짐작으로 봐도 약 한 40m 정도 이렇게 폭이 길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이게 수량이 상당히 많죠. 이 물이 부산 시민들의 식수원인 식수원을 공급하는 저 회동수원지로 전부 다 흘러갑니다.
반면에 일광 멘탈 충전소는 계곡 폭이 이거보다는 뭐 한 5분의 1 정도 될까요? 그런데 물이 여기처럼 많지는 않지만 물이 상당히 맑고 깨끗하죠. 그리고 일광 멘탈 충전소는 밭 안에까지 산에서 내려오는 물들이 여러 통로를 통해서 물이 공급되는 정말 특별한 땅이죠. 이곳에서도 일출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이미 해가 이제 산 위로 쭉 솟아올랐는데 참 아름답죠. 그걸 그냥 길에서 보는 것과 이렇게 하천에 와서 보는 건 느낌이 달라요. 여기는 제법 좀 깊네요. 물이 좀 더럽죠. 아침에 오늘 또 좋은 영상을 담아갑니다. 바로 여기가 철마 멘탈 충전소 농막이에요. 농막에서 보면 이 전체 앞쪽에 이 하천이 엄청 넓고 길게 이어져 있죠. 저 위쪽에서 모든 산 계곡에서 흘러나오는 물들이 모여서 전부 다 이 하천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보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보시면서 물소리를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